막 출발하려는 기차에 간디가 올라탔습니다. 그 순간 그의 신발 한 짝이 벗겨져서 플랫폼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기차는 이미 움직이고 있었고 간디는 그 신발을 주울 수가 없었습니다. 그 순간 간디는 얼른 나머지 신발 한 짝을 벗어서 그 옆에 떨어뜨렸습니다. 함께 있던 사람들이 간디의 그 행동에 이해가 안 됐죠. 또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 그랬는지 다들 그 이유가 궁금했고 승객 중 한 사람이 그 이유를 물었습니다. 간디는 미소를 지으면서 말했습니다. 어떤 가난한 사람이 바닥에 떨어진 신발 한 짝을 주웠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에게는 그것이 아무런 쓸모가 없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 나머지 한 짝마저 갖게 되었으니 그에게는 쓸모가 있을 겁니다. 여러분, 참 위인이라고 우리가 칭찬에 맞지 않는 이 간디의 일화의 하나가 이런 내용입니다. 여러분, 대단한 위인들은요, 우리하고 다른 것이 어디서 차이 나는가 생각해 보면 이 작은 것에서부터 남에게 뭔가 배려하고 생각하는 그런 모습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것이 모여서 결국 위대한 일을 하게 되고 위대한 사람으로 만들어 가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룻기는 주제를 이야기하라면 헤세드의 이야기입니다. 이 헤세드라는 것은 인애와 자비라고 그렇게 우리가 알고 있죠. 인애와 자비의 이야기입니다. 자비와 긍휼, 배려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하나님도 그들에게 자비와 긍휼, 은혜로 함께 하신다는 그런 이야기가 이 룻기에 쓰여져 있는 것이죠. 여러분, 룻이 이런 모습으로 살았고요. 보아스가 또 그렇게 살았습니다. 세상은 이런 사람들로 인해서 조금씩 변화되고 살만해지고 또 발전해 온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 시대 기독교인들에게 보고 싶은 그 자화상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자, 룻이 먹을 양식을 구하기 위해서 추수밭에 나갔죠. 떨어진 이삭이라도 주워서 끼니를 해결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룻에게는 항상 시어머니가 그 마음속에 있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시어머니를 잘 봉양할까? 이런 헌신적인 마음이 이 룻에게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룻은 자기가 나가서 뭔가라도 하게 되면 자기가 믿는 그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통해서 은혜 주시지 않겠나, 이런 믿음도 있었습니다. 참 신통하지 않습니까? 따지고 보면 시어머니를 통해서 하나님을 믿게 되었는데 하나님을 믿은 지가 그리 오래되질 않습니다. 그런데도 이 룻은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믿고 나아가는 그런 믿음이 그에게 있었다는 것입니다. 물론 룻도 처음 나갈 때는 그랬을 겁니다. 사람들이 이방 여자인 나를 멸시하지는 않을까? 내가 추수밭에 나가서 이삭을 줍는다고 그것 가지고 우리가 제대로 살 수는 있을까? 이런 염려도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룻은 뜻하지 않게 보아스 밭에서 일하게 되고 또 키다리 아저씨 같은 그런 보아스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보아스는 많은 인애와 배려로 룻을 대했습니다. 보아스가 어떻게 룻을 대했는지 성경이 아주 비교적 자세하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곡식 거두는 일꾼을 따라 이삭을 줍고 있던 룻에게 곡식단을 다발로 묶는 그런 소녀들과 함께 있으라고 그렇게 배려해 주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삭을 더 많이 거두도록 그렇게 조치를 해 준 것이죠. 다른 밭에 가지 말고 자기 밭에서 자기가 휘하에 부리는 그 종들의 보호를 받도록 그렇게 해 주었습니다. 목이 마르면 언제든지 자기 종들이 준비한 물을 마시라고 그렇게 친절을 베풀어 주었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 14절 상반절을 보면요, 떡 조각을 주면서 초에 찍어 먹어라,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초에 찍어 먹으라는 것은 요즘 우리가 좀 신식으로 빵을 먹을 때 발사믹 식초에 찍어 먹지 않습니까? 그런 것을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보아스가 룻에게 빵을 찍어 먹도록 한 이 초는 히브리어로 호메처라고 하는데 포도를 발효시켜서 만든 음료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소화도 잘 되고 또 뜨거운 열을 식히는데 효능이 있었던가 봅니다. 일을 하니까 이런 것들이 도움이 많이 되겠죠. 게다가 보아스는 14절 하반절처럼 볶은 곡식도 배불리 배불리 먹도록 그렇게 해주었습니다. 여러분, 한동안 배를 많이 골았을 텐데 이 보아스의 배려로 룻은 얼마 만에 이렇게 배불리 먹었는지 모릅니다. 배불리 먹고도 많이 남았습니다. 15절에서 16절을 보면요, 보아스는 자기 일꾼들에게 룻이 마음에 부담감이 없이 얼마든지 곡식을 거두도록 곡식 다발에서 줄줄 세게 하라고 종들에게 명령합니다. 일부러 막 떨어뜨리는 것이죠. 그래서 많이 줍도록 그렇게 명령을 했더랬습니다. 룻이 땅 짚고 헤엄치기 식으로 그렇게 곡식을 거두도록 배려해 준 것이죠. 그러면서 또 종들에게 당부하기는 절대 책망하거나 나무라지 말라, 그렇게 또 신신당부합니다. 여러분, 주인이 좀 잘해주면 이 밑에 종들이 괜히 배가 아플 거 아닙니까? 그래서 종들이 심술 부릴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하고 절대 그렇게 하지 마라, 미리 단도리를 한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룻이 얼마나 곡식을 많이 챙겼는지 보리 한 에바를 거두었다고 합니다. 이것은 22리터에 해당합니다. 그러니까 자그마치 10일치 곡식을 거두게 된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이 보아스가 얼마나 배려심이 많고 인애와 자비가 많이 있었는지 그걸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겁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은혜가 필요한 사람들에게 그렇게 한량없이 자비를 베푸시듯 그런 모습을 이 보아스를 통해서 엿보게 해 주셨습니다. 자, 그러고 보면 이 보아스는 참 인애가 많은 사람입니다. 헤세드가 많은 사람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보아스가 이 룻에게 키다리 아저씨 같은 이런 역할을 하는 것, 어찌 보면 자기도 받은 복이 많기 때문에 나누어 줄 것이 있으니까 이런 일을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분명하게 생각할 것은요, 우리가 축복의 통로, 뭔가 축복을 전달하는 그런 사람으로 쓰임받게 되면 그 자체가 우리 인생의 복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모르게 점점 키다리 아저씨 같은 그런 인생으로 나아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사람을 지켜보고 있고 이런 사람을 기다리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보아스가 룻에게 참 인애와 배려를 아끼지 않았다, 많이 베풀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것도 따지고 보면 거액을 들여서 룻과 그 가정을 돕고 살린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인애를 베풀었다고 하는데 보아스가 보여준 모습은 어떤 것입니까? 자기 밭에서 일하면서 곡식을 더 많이 떨어뜨려 주면서 그것을 거두도록 했다라는 것입니다.
자기 먹는 것 좋은 것 있으면 같이 먹도록 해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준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뭐 거창한 방법으로 자선을 베푼 그런 모습이 아니라는 겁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정말 생활 속에서 이 보아스가 할 수 있는 그 수준의 인애를 베풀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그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보아스가 한 행동은 좀 크게 다가오고 느껴집니다. 여러분, 그 까닭이 뭘까요? 보아스가 뭐 큰 돈 들여서 이렇게 인애를 베푼 게 아닌데 우리는 큰 사람으로 느껴지더라는 것입니다. 왜 이런 모습이 느껴질까 하는 거죠. 이 보아스가 선을 베푸는데 상당히 인격적이고 상대를 존중하는 모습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보아스 입장에서 룻은 정말 하찮은 사람입니다. 사회적으로 볼 때. 그런데 이 룻을 어떻게 대해주고 있습니까? 정말 마치 자기가 사랑하는 딸을 대하듯 그렇게 대해주고 있고, 또 뭐 자기가 뭐 한다고 생색내고 이런 모습이 보이지를 않습니다. 그런 점에서 참 대단하다, 그렇게 느껴지게 되는 것이죠. 한편 보는 우리 입장에서 보면 우리는 이만큼 생활 속에서 선을 잘 행하고 있는가, 또 이런 어떤 반성이 우리 속에 있기 때문에 보아스가 대단해 보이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선을 베풀라, 뭔가 인애를 베풀어라 라고 말씀하실 때는 뭐 대단한 것을 우리에게 뭐 들어서 이것을 하기를 원하시는 게 아닙니다. 뭐 기둥뿌리를 뽑아가지고 누구를 구제하고 선을 베풀라, 이 말씀을 하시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처한 그 삶의 자리에서 우리가 만나는 사람을 소중히 여기고 존중히 여기면서 진정성 있게 선을 베풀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이게 대단한 겁니다. 여러분, 선행이라는 것은 작은 것에서 시작되는 것이고 그것이 하나님께서 또 역사하시니까 크게 되는 법인 거죠. 우리가 이런 모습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진정성 있는 선을 베풀어 갈 때 다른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또 존경받는 자리에 있게 될 것입니다. 성경은 그런 사는 이치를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기독교인들이 기업을 운영하거나 사업을 할 때 이 보아스처럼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속에 헤세드가 있는 인애와 자비가 그 마음 가운데 충만한 이런 모습으로 살아가면 좋겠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그런 수준에서 인애와 자비, 배려의 마음을 진정성 있게 펼쳐 보이는 이런 모습으로 남을 돕는 것이죠. 서두에 나눈 그 간디처럼 작은 일이지만 상대를 깊이 생각하고 배려하는 그 마음으로 우리가 뭔가를 도모하고 또 선한 일을 추구하는 이런 모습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그런 모습만큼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실 것입니다. 그 모습을 보시고 더욱더 축복의 전달자로 우리를 세워가실 겁니다. 저는 우리 교회도 이런 모습으로 하나님의 선을 세상 가운데 펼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뭐 우리 수준에 너무너무 넘치는 그런 것을 하자는 것이 아닙니다. 이제까지는 좀 목사가 좀 주도해서 뭐 길거리 청소를 합시다, 뭘 합시다 했으면 여러분들이 한번 창의적으로 정말 하나님 입장에서 우리가 선을 베푸는 것이 어떤 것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이런 교회를 함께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특히나 오늘은 뭐 중직자 되시는 분들이 많이 오셨는데 하나님은 이런 사람을 많이 기대하고 계시더라는 거죠. 우리의 그 삶의 자리에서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것들을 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도모하기를 원하십니다. 자, 저는 이 대목에서 보아스가 룻에게 왜 이렇게 대했는가를 또 생각해 봅니다. 룻은 이 모압 땅에서 이스라엘 땅으로 온 이 모습이 마치 아브라함이 자기 고향 땅 또 친족을 떠나서 그렇게 하나님이 가라고 하신 곳으로 온 것처럼 그렇게 보여집니다. 룻도 자기 부모, 고향, 친척 다 떠났습니다. 자기 조국과 또 자기가 믿던 신을 떠나서 하나님 계신 곳으로 왔다고 볼 수 있습니다. 룻은 그야말로 하나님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그 날개 아래에 보호받으러 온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이런 사람들에게 반드시 복 주시고 상 주시는 분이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보아스를 통해서 룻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도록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보아스가 키다리 아저씨로 룻에게 등장했는데 룻이 대단한 미모의 소유자였기 때문에 뭔가 이성적인 접근으로 이렇게 한 것이 아니고 자기도 모르게 하나님께서 자기를 그렇게 하도록 하셨다라는 겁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룻을 선하게 보셨기 때문에 그렇게 은총을 보아스를 통해 베풀게 해 주신 것이죠. 보아스를 키다리 아저씨로 룻에게 붙여주셨고 보아스를 감동시켜서 룻에게 자비와 배려를 아끼지 않도록 그렇게 하셨습니다. 다 하나님이 하신 겁니다. 하나님이 각본을 쓰시고 연출을 하신 겁니다. 보아스는 그게 주인공이 된 것이죠. 하나님은 어려운 가운데서 정말 하나님을 믿고자 하나님을 선택하고자 희생과 손해를 감수하면서 그렇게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는 사람 반드시 함께 하십니다. 그를 눈동자처럼 지켜 보호해 주시더라는 겁니다. 오늘 룻을 하나님의 그 은혜의 날개 아래 보호하시는 것처럼 그를 보호하신다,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또 룻은요, 인간적으로 보면 시어머니에게 참 잘했습니다. 여러분, 시어머니에게 잘하십시오. 안 계시면 시동생에게 잘하시든지, 시월드만 보면 이를 가는 분들이 있는데 그러지 마시고요. 정말 룻은 시어머니에게 헌신적인 사랑을 주었습니다. 시어머니를 얼마나 잘 챙기고 봉양하는지 모릅니다. 17절을 보면요, 룻이 밭에서 저녁까지 곡식을 주었다고 우리에게 전하고 있죠. 왜 저녁 늦게까지 곡식을 줍습니까? 자기 먹을 것만 챙기면 그럴 이유가 없습니다. 반나절이면 될 겁니다. 자기 어머니를 더 챙겨주려고 이렇게 많이 챙긴 것입니다. 23절을 보십시오. 보리추수와 밀추수를 마치기까지 이삭을 주어 어머니를 봉양하며 어머니와 함께 거주했다. 그렇게 성경은 전하는데요. 함께 거주했다는 이 말이 그냥 같이 살았다 이런 의미가 아니고요. 얼마나 꼭 붙어서 정답게 살았는지 이런 것을 느끼게 해주는 표현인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렇게 시어머니에게 인애를 베풀고 사랑하려고 하니까 하나님께서 이 룻에게 도움의 손길을 붙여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기독교인은요, 어떤 마음의 동기로 사느냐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이 룻이 누군가에게 사랑을 주고 자비를 베풀고자 했으니까 하나님께서 룻을 도와주셨고 룻에게 키다리 아저씨 보아스를 붙여주셨다라는 겁니다. 도울 수 있도록, 사랑을 줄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시더라는 거죠. 방법을 알려주신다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가 작정할 것은요, 그런 선한 뜻을 정하고 그 뜻대로 살려고 애쓰는 모습입니다. 나머지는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죠. 가족이나 이웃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진심으로 믿고 나가는 사람, 생각지 않게 길이 열리도록 그렇게 하신다는 것을 오늘 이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전해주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하나님만을 사랑하시면서 누군가에게 자비를 베풀고자 사랑하고자 그렇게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그 가운데 하나님의 자비의 손길을 많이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분명 키다리 아저씨 같은 그런 존재를 만나게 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는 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마지막으로 보리 추수하고 온 며느리 룻과 시어머니 나오미의 대화를 잠깐 살펴봅니다. 17절에서 22절이 그 내용인데요. 이 대화를 보노라면 참 정겨운 느낌이 많이 듭니다. 룻이 말하죠. 자기가 어떤 키다리 아저씨 같은 사람을 만났는데 이런저런 도움을 많이 베풀어 주었습니다. 이렇게 말하게 되니까 시어머니는요, 그 사람이 누군지도 모르고 대뜸 한다는 말이 19절 보십시오. 너를 돌본 자에게 복이 있기를 원하노라. 누군지도 모르면서 축복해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룻이 이후에 자초지종을 얘기하면서 보아스란 사람이 뭐 이렇게 해주고 저렇게 해줬습니다. 그렇게 말을 하니까 20절 보십시오. 또 이제 나오미가 뭐라고 합니까? 그가 여호와로부터 복 받기를 원하노라. 그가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에게 은혜 베풀기를 그치지 아니하도다. 또 이렇게 축복하는 모습입니다. 그가 살아있는 자기들한테도 그리고 죽었던 자기 남편과 아들들에게도 이미 많이 은혜를 베푼 사람이고 또 감사하는 마음이 들어서 또 축복하는 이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나오미도 참 많이 변했죠. 뭐 자기는 인생이 그렇게 쓰디쓴 인생이라고 자기 이름은 나오미 기쁨인데 자기를 마라라고 부르라고 했지 않습니까? 쓰다라는 뜻의 그 마라라고 부르라고 할 정도로 비참한 기분으로 살았는데 <laughs> 어느덧 아마 이 룻의 인애를 많이 받아서 그런지요, 얼마나 넉넉한 마음이 돼 있는지 모릅니다. 틈만 나면 축복하는 그런 어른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참 아름다운 장면입니다. 틈만 나면 축복하고 계속해서 축복하는 그런 모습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난 시간과 오늘 말씀을 다 같이 아울러서 생각해 보면요, 이 2장 전체에 나오는 내용은 축복의 모습이 이어지는 느낌입니다. 여러분, 지난 시간에 여러분 우리가 함께 나누었죠. 보아스는 종들에게 축복하고요. 또 종들도 주인인 보아스에게 축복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확인했는데, 오늘은 또 보아스가 룻에게 이렇게 인애를 베풀고 축복을 전하는 모습 우리가 확인했고, 또 룻과 나오미도 보아스에게 축복하는 이런 모습을 우리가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하나님 나라입니다. 룻과 나오미, 보아스는요, 우리에게 이렇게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다른 게 아닙니다. 서로 은혜를 베풀고 서로 축복하면서 그렇게 정답게 살아가는 게 하나님 나라죠. 여러분, 교회는 이런 하나님 나라 모형입니다. 우리가 이런 공동체를 더욱더 만들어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왜 저 사람에게 잘해줘야 돼? 그렇게 말하면서 차갑게 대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좀 손해보더라도, 내가 좀 희생을 하더라도 서로 보면 은혜를 끼치고 축복해주면서 기도해주는 그런 관계 가운데 주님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힘있게 이루어져 가더라는 것입니다. 또 이런 모습에 우리 자신도 행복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 나라를 가정도 교회도 또 이 사회도 이루어가기를 바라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돈이 많아서 행복한 것 결코 아님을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세상에서 힘있고 잘 나가는 사람이 많아야 교회가 복 있는 교회가 아닙니다. 어떤 분위기를 연출하느냐. 이렇게 서로 은혜를 끼치면서 사랑하고 축복하면서 함께 공동체를 이루어갈 때 거기서 행복은 솟아나고요. 또 복된 교회도 이루어져 가는 것입니다. 복된 교회가 하나님이 옛다 하고 주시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만들어 가는 것이라는 거죠. 모두가 얼굴을 찡그리고 사는 그런 세상에 우리가 놓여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 기독교인만이라도 얼굴을 활짝 펴고 웃으면서 스마일 할 수 있는 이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축복의 사람으로 부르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보아스처럼 도움을 주는 그런 복 있는 사람이 되면 좋겠습니다. 또 룻이나 나오미처럼 도움을 준 그 사람에게 역으로 축복하는 그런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기 바랍니다. 우리는 축복을 서로 나누고 전달하는 이런 축복의 전달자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교회란 이런 축복의 전달자들이 함께 뜻을 모으고 기도하며 주님 이름으로 나아가는 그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모습은 그냥 되지를 않습니다. 우리가 힘쓸 것은 뭐냐? 축복의 전달자로 살기 위해서 먼저 우리가 넘어야 할 산은 뭐냐? 우리 자아를 죽이는 일입니다. 여러분, 자아를 극복하지 않고서는요, 결코 이런 모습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있는 교만을 꺾어야 합니다. 우리가 겸손하지 않고서는 주님을 따라가기가 힘들고 주님의 눈을 가지기가 힘듭니다. 겸손하고 우리가 마음을 낮출 때 주님의 눈을 우리가 가지고 다른 사람을 보고 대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요, 축복의 전달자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우리가 이런 인생에 대해서, 이런 생에 대해서 보람을 느껴봐야 합니다. 보람을 느끼지 않는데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하겠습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또 교회가 함께 선을 베풀고 그 속에서 정말 성령이 주시는 보람을 느낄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재미를 알아야, 이 가치를 알아야 더욱더 축복의 전달자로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축복의 전달자로 부름받은 그 사실에 행복을 느끼면서 날마다 하늘의 복을 주위에 전달하고 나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